사업자금이 필요하신가요? 오늘은 7억 원의 자금 활용이 가능한 가평의 프리미엄 부동산을 소개합니다. 이 매물은 가평 조종면 상판리, 그 중에서도 손꼽히는 입지에 위치한 1200평 규모의 토지와 58평 주택으로 구성된 완성형 펜션형 부동산입니다. 무엇보다 토지 바로 옆으로 365일 마르지 않는 계곡이 흐르고 있어 사계절 내내 청량한 자연을 누릴 수 있는 희소한 입지입니다. 교통 접근성도 매우 우수합니다. 가평 IC, 국도 46번 75번, 경춘선을 모두 활용할 수 있는 입지로 서울 남양주 춘천까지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휴양지 개발, 도로 확장 등 다양한 개발 이슈가 진행되면서 지역 가치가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가격입니다. 이 매물은 그동안 18억에 진행되던 매물이지만 2025년 계약자에 한해 6억 원을 인하한 12억의 매매를 진행합니다. 계곡 접한 1200평 부동산에서 이런 조건은 다시 나오기 어렵습니다. 등기는 대출이 없는 깨끗한 등기이기 때문에 필요하신 경우 최대 7억 원까지 담보대출을 활용해 운영자금이나 사업자금으로 즉시 전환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교환 조건도 유연합니다. 가평에서 계곡과 함께할 수 있는 프리미엄 매물. 지금이 가장 좋은 타이밍입니다. 문의는 부동산 교환 365TV로 연락주세요.